소리 들어가?
짠! 푸린이 옷장 샀어요. 부리부리.
뭐라도 하나 사서 다행이다.
부리부리 부리부리 부리부리.
아니, 이거 치우려고 그랬어.
머리카락 아니냐?
땅, 땅.
저 뽀샵 사기 사진을 남기자.
케이크가 너무
누구 생일인가 봐요.
하나 많다.
이건 뭐예요? 너무 귀여워. 지니야 생일 축하해. 농담곰. 짜자잔. 이 메뉴 이름이 뭐였죠?
소고기 라구.
이게?
응.
소고기 라구. <laughs> 그 뒤에 뭔데?
모르겠어.
짜잔. 섞어? 너가 해봐. 비빔. 이것이 비빔밥이야?
내가 후하는 거 사진 찍어줄게. 영상 찍어줄게.
노래는?
시. 생일 축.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미안. 나도 그렇게 찍고 싶었는데.
나도 사진 좀 찍을게. 쟤는 아, 나한테 생일 인형 가져오라고 하지.
지가 초인.
드디어. 생일인데. 맛있게 먹어.
보수 너무 혐오스럽지 않냐?
아, 미안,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아, 이거 너무 무거워.
정리 정리.
진짜 영혼 일도 없다. 봤어? 어, 나 지금 이제 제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정확하지? 너 이제 집 가고 싶지?
아니야, 난 카페 가고 싶어.
뭐?
카페 가고 싶어.
아, 인생 네컷 찍어야 된다. 아, 제발. 내 브이로그 깨끗해, 깨끗해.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직 있어. 너무 예쁘다. 어, 김유리 칼날도 있네. 아, 이거 아니야. 오리지널. 아니야. 프로필 프레임 오리지널. 아니야. 친구가 그려준 그림이에요. 이거 제 사진이랑 똑같죠? 얘가 그림을 진짜 잘 그리거든요. 미대 나와서. 여기 보면 <laughs> 이거 제 농담군 프린이랑 제가 만든 눈사람 프링글. 그리고 이런 것도 친구가 또 만들어줬어요. 크크크. 이거는 이렇게 탑에다가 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죠? 제가 저기 가면 제가 못 찍잖아요, 언니. 와!
너무 예뻐. 떠날 수가 없겠는데? 짱 이것 봐요. 짱. 짱. 풍선 너무 마음에 들어. 이 풍선 너무 내 스타일이야.
내가 고른 거라고요?
그치? 내 스타일이지 완전.
바이올렛 그레이 프리미엄.
야. 그래. 엄마야. 짠. 야, 야, 아프잖아.
그럼 우선은 이 다음 달은 진짜 이
여긴 어디죠?
지금 여기는 도산공원 가는 게 언주로 강남대로죠, 강남대로. 저희 청담동 가는 길. 이렇게 놓네요. 물어봐야겠다.
네, 너 이따 나갈 때 찍어야지.
네, 먼저 주셨다. 이제 식사를 시작해볼까?
네, 왜냐면 식...
친구 아니냐고.
이게 문어야?
오!
문어 안 같아.
그치? 이거 찍어서 먹는 거야.
냄새 대박.
튀김이어서. 봐.
나 갑자기
먹어봐, 찍어서. 얘를 뭐 어떻게 잘라서 어떻게 먹어야 되나?
이거 밑에 소스에 푹 찍어 먹으래.
푹 찍어서 먹으래?
어.
아니지. 어, 얘는 아니다.
함께 안 하면 이제 친구 없어서 안 돼.
<laughs> 뭐야? 그럼 나 친구 대용이야? 혹시 이게 약간 친구 역할 뭐 이런 거야?
친구 대용이 아니고 친구세요. 네, 친구 역할이시잖아.
<laughs>
무슨 역할이신데요?
네, 푸린, 푸린이한테? 언니가 그거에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나한테. 근데 그게 엠비티아이에서도 그런, 그런 건가 봐.
음. 축하합니다.
소성 소성.
이거 못 먹겠네. 다 흘려가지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똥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잉 안 하게 해주세요.